하나님 말씀 베드로전서 이 장 십삼 절 십사 절 그리고 고린도전서 십사 장 사십 절을 봉독해 드립니다. 인간의 모든 제도를 주를 위하여 순종하되 혹은 위에 있는 왕이나 혹은 그가 악행하는 자를 징벌하고 선행하는 자를 포상하기 위하여 보낸 방백에게 하라. 모든 것을 품위 있게 하고 질서 있게 하라. 아멘. 감사합니다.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신가? 하나님은 질서의 하나님이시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질서의 하나님, God of order 이렇게 표현하는데, 우리가 교회 안에서 선교도 전도도 또 봉사도 기도도 우리가 품위 있게 질서 있게 행해야 됩니다. 그래서 교회는 세워지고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게 돼 있죠. 지난 우리 여름 비비에스 때 수백 명의 학생들이 또 아이들이 교회에 오다 보니까 때로는 물을 마시는데도 줄을 서야 됩니다. 간식을 먹을 때도 화장실을 갈 때도 줄을 서야 돼요. 그런데 어떤 아이들 가운데는 줄 서거나 자기의 순서를 기다릴 때 참지 못하고 새치기를 하는 아이들이 있습니다. 어, even adult도 마찬가지죠. 참지 못하고 어, 우리 어른들이 회의를 하거나 또 의견을 말할 때 누군가의 말을 끊거나 또 예의 없이 짜증을 내면서 반대 의견을 내기도 합니다. 자기 감정을 조절하지 못하고 큰 소리로 흥분하면서 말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게 자신의 감정을 쏟아내면서 상대방이 마치 자신의 스트레스를 담아주는 그릇처럼 생각하고 품위 없이 질서 없이 말과 행동을 하기도 합니다. 품위 없이 질서 없이 말과 행동을 하면 어떻게 될까요? 교회의 질서가 무너지게 돼요. 그래서 하모니를 이루지 못해요. 조화가 무너집니다. 왜 우리 교회 이름이 하모니인 줄 아세요? 역시 여러분들은 다 정말 똑똑합니다. 조화로운 교회. 어떤 조화? 민족과 민족들이 함께 어울려 예배를 드리고 선교하기 위해서 교회 이름을 하모니로 이렇게 지었던 것입니다.
질서와 무질서에 대한 성경적인 의미가 무엇인가? 첫째, 무질서라는 단어를 우리가 성경에서 찾아보겠습니다. 아카타스타시아라고 합니다. 아카타스타시아. 이 말의 헬라어는 뭐냐면 혼란스럽다는 말이에요. 소동, 그다음에 무정부 상태를 뜻합니다. 이 고린도 교회 그 당시에는 그 교회 안에 여러 가지로 은사를 받은 사람들이 많았는데 방언과 예언이 통제되지 않고 뒤섞이면서 영적인 혼란에 빠져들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것을 잡고 또 바르게 가르치면서 하나님은 그런 혼돈의 하나님이 아니라 질서의 하나님이라고 선포한다는 것이죠. 즉 성령의 역사는 사람들을 흥분시켜서 무질서를 일으키는 것이 아니라 평강과 질서로 인도한다는 겁니다. 두 번째, 품위 있게라는 말이 나와요. 이 단어는 좋다라는 이유라는 단어와 그다음에 형태, 그 쉐마라는 상태 두 단어가 혼합된 단어입니다. 그러니까는 어, 좋다라는 단어와 형태, 그러니까 보기 좋게, 품위 있게라는 말은 아름답게, 적절하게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그게 무슨 의미냐면 예배와 사역은 사람들에게 혼란이나 불편함을 주는 것이 아니라 아름다움과 존중을 드러내는 것이 예배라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질서 있게라는 우리 본문의 단어를 보면은 이 단어는 택시스입니다. 택시스. 군대의 대열을 묘사할 때 사용되는 말입니다. 정해진 자리, 순서, 규율을 의미하는데 이 단어가 창세기 일 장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실 때 하나님의 혼돈 가운데 질서를 세우셨듯이 교회도 질서가 무너지면 혼돈 속으로 빠지게 됩니다. 우리 오케스트라 연주를 다 좋아합니다. 그 가운데 바이올린, 뭐 플루트, 드럼, 뭐 트럼펫 각각 악기가 자기 멋대로 연주한다면 소음밖에 되질 않아요. 그러나 오케스트라의 지휘자의 손에 따라서 질서 있게 연주하면 아름다운 교향곡이 됩니다. 교회도 마찬가지죠. 모든 성도들은 각자가 자기 은사가 있어요. 은사대로 질서 없이 행동한다면 혼란이 오지만은 예수 그리스도라는 지휘자의 질서 속에 서면은 아름다운 교회의 조화가 이루어집니다. 누가 교회 지휘자라고요? 예수님이십니다.
이런 이야기가 있어요. 어느 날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모아놓고 자, 저 높은 산에 올라가자. 그때 예수님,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이런 아, 말씀을 합니다. 우리가 저 높은 산에 올라갈 텐데 그냥 올라가지 말고 각각 너희가 힘나는 대로 큰 돌 두 개씩을 가지고 올라가자 제안을 했어요. 그래서 제자들은 큰 돌을 두 개씩 골라서 들고 올라갑니다. 베드로는 수제자답게 가장 큰 두, 돌 두 개를 어깨에 메고 낑낑대며 끝까지 산에 올라갑니다. 그런데 가룟 유다는 처음에는 큰 돌 두 개를 들고 올라가기 시작했지만은 한참 올라가다 보니까 너무 무거운 거예요. 그래서 돌을 내려놓고는 그보다 조금 작은 돌로 바꾸어 메고 올라갔습니다. 올라가다 보니까 더 힘이 들어요. 무거워요. 그래서 아예 조그만 조약돌 두 개를 주머니에 넣고는 랄랄루루 산에 올라갑니다. 산 꼭대기에 다 올라가자 예수님께서는 제자들 앞에다가 돌들을 각자 자기 앞에 놓게 하고는 주님께서 식사 기도를 시작하십니다. 그런 후에 눈을 떠서 식사를 하는데 거기 앞에 돌들이 떡으로 변해 있는 거예요. 베드로는 가장 큰 떡을 먹게 되었지만 가룟 유다는 어떻게 가져왔어요? 조약돌 두 개를 가져왔어요. 조약돌만한 떡만 먹게 되었다는 것이에요. 이 이야기는 성경의 말씀은 아니지만 우리에게 전해주는 메시지가 있습니다. 그것은 순종이라는 거죠. 먼저 생각할 것은 모든 세워진 법규를 지키는 우리 크리스찬들이 되어야 됩니다. 우리 교회 안에는 다양한 민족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다양한 민족들이 신앙생활을 같이 하고 있어요. 우리가 몽족들이 많이 있죠. 그런데 우리 몽 아이들이 교회 수백 명이 나오다 보니까 그 아이들이 이제 브이비에스 끝나고 토요일 아웃리치에 나오도록 우리 이렇게 초청을 하는데 어떤 아이들은 우리 부모님들이 반대해서 교회를 갈 수 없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물론 그 부모님들도 역시 마찬가지로 여름 프로그램만 애를 보내주겠다 그렇게 얘기를 해요. 대부분 이 몽족들은 샤머니즘입니다. 미신을 섬기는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우리 크리스찬들 자녀와 넌 크리스찬인 부모님과의 관계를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성경에서 부모를 어떻게 하라고 그랬어요? 공경하라 이렇게 했어요. 공경하라, 리스펙하라, 어? 아너하라. 공격이 아니에요. 공경하라고 그랬어요. 이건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더라도 상식 있는 사람들이라면 당연히 지켜야 할 도리 아니겠는가? 그런데 때로는 부모의 말씀에 순종할 수 없는 경우도 생기더라 이것입니다.
성경에는 분명히 부모의 말씀에 순종하라고 그랬는데 때로는 순종할 수 없는 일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만약에 부모가 자녀에게 너는 저기 가서 물건을 훔쳐오라 이렇게 시킨다면 그 도둑질을 하는 것이 부모를 공경하는 것일까요? 아니면 도둑질을 하라는 그 말씀에 따를 수 없다고 거절하는 것이 부모를 공경하는 것일까요? 당연하죠. 그 나쁜 것을 행하지, 행하지 않는 것이 부모를 공경하는 거예요. 그래서 사회 정의를 말합니다. 사회 질서를 깨뜨리는 부모의 명령이라면 당연히 거절해야 한다는 것이죠. 그것은 우리 믿음 안에서도 마찬가지예요. 주님 안에서 부모를 공경하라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여기 주 안에서라는 말이 나오죠. 주님의 뜻에 합당하도록 부모를 공경하라는 뜻이에요. 무조건 나쁜 것까지 따르라는 얘기는 아니에요. 그러니까 주님의 뜻에 합당하지 못한 부모님의 말씀이 있다고 할 때는 죄송스럽지만 그것은 아니라고 해야 한다는 거죠. 예를 들어서 교회 다니지 말라고 할 때 이것은 결코 따를 수 없는 일이에요. 당장은 부모의 말씀대로 따라 교회를 다니지 않는 것이 효도인 것 같아도, 그래서 우리가 멸망의 자식이 되고 만다면 과연 그것을 나중에 부모가 기뻐하겠느냐 하는 것입니다. 우리 누가복음 십육 장에 나오는 말씀 보면은 거지 나사로와 부자의 비유에 보면은 부자가 죽어서 음부에 갑니다. 지옥불에 들어가서 그곳에서 뭐라고 합니까? 그러니까는 성경에, 성경을 유추해 보면은 천국에 있는 자는 지옥을 볼 수가 없어요. 그러나 지옥에 있는 자는 천국을 볼 수가 있어요. 이게 누가복음 십육 장에도 보면 부자가 지옥에 들어갔어요. 그랬을 때 뭐라고 합니까? 나사로를 보내어 세상에 있는 내 아버지의 집에 보내어서 내 형제 다섯에게 증거하여 이 고통받는 곳에 오지 않게 해주소서라고 간청을 합니다. 이것은 무엇을 말합니까? 지금 당장은 교회 다니지 말라, 예수 믿지 말라고 하지만은 그건 몰라서 그러는 것이지, 나중에 지옥에 가면 아버지의 말을 거역하더라도 예수 믿고 교회 다닌 것이 오히려 잘한 것임을 알게 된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진짜 효도는 뭐냐? 예수님을 믿는 것이라는 거죠. 그것은 나라의 제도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바리새인들이 열심 당원들과 제자들을 예수님께 보내어 묻습니다. 그들의 목적이 뭐예요? 예수님을 올무에 빠지게 하기 위해서였어요.
그래서 가이사에게 세금을 바쳐야 됩니까? 말아야 합니까? 가이사는 그 당시에 로마 황제를 가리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라를 점령하고 있는 로마에다가 세금을 바쳐야 될까요? 말아야 할까요? 라는 뜻이에요. 물론 예수님이 만약 세금을 나라에 바치라 하면은 어떤 원수의 나라에 붙여 사는 매국노라고 할 것이고, 바치지 말라고 한다고 한다면 로마 통치를 반대하는 로마에 대항하는 그런 자로 고발을 참이었어요. 그때 예수님께서 동전 하나를 가져오라고 하시고는 이 동전에 그려져 있는 그림이 누구의 모습이냐 묻고는 가이사의 모습이라고 하니까, 그렇다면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에게 바치라고 했습니다. 질문하는 저들에게 할 말이 없게 만들었죠. 자, 이 말씀에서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라고 하여서 비록 지금 로마 통치하에 있다고 해도 그들의 법을 지켜야 한다는 것을 예수님이 가르치고 있다는 거죠. 이제 베드로 사도도 오늘의 본문에서 동일한 가르침으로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베드로전서 이 장 십삼 절부터 십오 절까지입니다. 인간의 모든 제도를 주를 위하여 순종하되 혹은 위에 있는 왕이나 혹은 그가 악행하는 자를 징벌하고 선행하는 자를 포상하기 위하여 보낸 총독에게 하라. 곧 선행으로 어리석은 사람들의 무식한 말을 막으시는 것이라. 아멘. 자, 바울 사도나 베드로 사도가 한결같이 강조하는 것이 있는데 그것은 뭐냐면 나라의 권세자를 세우는 분이 누구라고요? 하나님이라는 분입니다. 그래서 먼저 바울 사도는 권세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지 않음이 없나니 모든 권세는 다 하나님께서 정하신 바라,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권세를 거스리는 자는 하나님의 명을 거스림이니까 거스리는 자들은 심판을 자초했고, 베드로 사도 역시 왕이나 혹 그가 다시 말해서 주님이 보낸 총독에게 순복하라고 명령합니다. 주님께서 보내셔서 왕으로 권세자로 세우셨다는 것입니다. 자, 대등한 두 사람 사이에서 한 사람이 다른 사람을 존경하는 것 또는 양보하는 것을 의미하는 거죠. 그러니까 순복하라는 말은 국가의 권위를 순종하고 국가에 양보하며 그 권위 아래 있으라는 뜻인 거예요. 그래서 더군다나 베드로가 이런 권면을 할 때는 로마의 최대 폭군이라는 네로가 다스리던 시절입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참으로 이해하기 힘든 권면이죠. 하지만 그 권세를 주시는 분도 하나님이고 폐하시는 분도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국가의 권력이 하나님을 대적할 때 내가 대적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그건 하나님께 맡겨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나라의 질서를 따라야 된다는 거죠. 이것이 성경을 믿는 우리 크리스찬들의 모습이 돼야 돼요. 오늘날 대통령이 싫다고 해서 여당이 야당이 되고 야당이 여당이 되고 어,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 되지 않았다고 해서 질서를 따르지 않는다고 하면 이것은 성경 말씀을 따르지 않는 거라는 거죠. 모든 나라에는 법이 있어요. 이 말을 다른 말로 하면 뭐예요? 질서입니다. 근데 이 질서를 지키지 않고서 무엇을 할 수 있겠는가? 하지만 이건 남을 이야기할 것이 아닙니다. 질서는 뭐예요? 나로부터 질서를 지키고 있는지, 다른 사람에 대한 배려를 하고 있는지 생각해 보아야 한다는 거죠. 우리가 미국에 살고 있습니다. 세계 각국에 여행을 해본 사람들 이야기를 들어보고 또 여러분들도 뭐 몇 나라는 다녀보셨을 거예요. 미국이 좋은 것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물론 단점도 있는 것도 있어요. 그러나 보통 사람들이 미국을 선진국이라고 말을 합니다. 물론 유럽에도 마찬가지로 선진국이라고 말해요. 근데 선진국이라고 말을 하는 나라의 특징이 뭐냐면 질서를 잘 지킨다는 겁니다. 우리가 권세에 복종하고 순복하는 이유가 다른 데 있는 것이 아니죠. 바로 이 질서를 세우고 공동의 선을 추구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러니까 대표자는 자신의 유익이 아닌 공동체의 유익을 먼저 생각해야 하는 것이고, 이것을 위해 우리 모두는 함께 질서를 지켜나가는 것이에요. 그래서 나라도 교회도 회사도 질서가 필요한 겁니다. 이 질서라는 것이 뭐예요? 모두에게 유익하도록 만들어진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도 일부러 질서를 깨는 사람들이 있다는 사실이에요. 세상 사람들이 질서를 지키지 않아도 우리 크리스찬들은 어떻게 해야 돼요? 지켜야 돼요. 근데 왜 우리가 순복해야 하는가 하는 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자, 베드로전서 이 장 십오 절에 보니까 곧 선행으로 어리석은 사람들의 무식한 말을 막으시는 것이라. 아멘. 여기서 어리석은 사람이란, 어리석은 사람들은 무슨 뜻이냐 하면 분별이 없는 사람을 얘기하는 거예요. 지혜가 없는 사람을 뜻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성도를 조롱하거나 비난하는 사람들을 지칭할 때 어리석은 사람들이라고 그래요. 자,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 무식한 말이란 알지 못하고 하는 말이란 뜻이에요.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어떤 사람, 이 땅에서 나그네와 같이 살아가지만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은 이 땅의 주인처럼 행세하며 살아간다는 거죠. 자, 예수님을 믿는 우리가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과 같은 모양으로 살아가는 것이 언제나 문제라는 거죠.
우리가 돈을 버는 것과 재산을 모으는 것에 관심도 많겠지만은 사실 그런 것은 다 나중에 보면 허무한 거예요. 어떤 사람은요, 돈을 많이 벌고 어떤 사람은 돈을 조금 법니다. 우리는 그것을 하나님 나를 축복하셨다고 또는 축복 안 하셨다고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렇게 생각하면 안 돼요, 우리 크리스찬들은. 어떤 사람은 건강하게 살고 어떤 사람은 아프면서 살아갑니다. 우리는 그것을 하나님께서 나를 축복하셨다고 또는 축복 안 하셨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게 생각하면 안 된다는 거죠. 만일 내가 돈이 있다고 하나님, 하나님의 영광이요, 하나님의 은혜로 내가 이 돈을 이만큼 많이 벌었습니다 하고 말하면 나머지 돈을 벌지, 벌지 못한 우리 크리스찬들은 뭐가 되느냐 이거예요. 물론 하나님이 내게 재물을 얻을 수 있는 은사를, 달란트를 주셔야만 우리가 부유해질 수 있다는 것을 분명히 압니다. 하지만 불법으로 재물을 쌓는다면 그것은 하나님이 결코 기뻐하시지 않는 것이고 심판을 받아서 재물이 없어집니다. 그러면 우리에게 남는 것은 고통밖에 더 있겠습니까? 기억해야 돼요. 하나님의 은혜는 늘 믿는 모든 성도들 위해 언제든지 떠나지 않고 항상 함께 계신다는 것입니다. 잠언 삼십 장 칠 절부터 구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두 가지 일을 주께 구하였사오니 나의 죽기 전에 주옵소서. 자, 팔 절 말씀 함께 읽을까요? 우리 팔 절 말씀 우리 한국어 또 영어 함께 읽겠습니다. 곧 헛된 것과 거짓말을 내게서 멀리하옵시며 나로 가난하게도 마옵시고 부하게도 마옵시고 오직 필요한 양식으로 나를 먹이시옵소서. 기도가 두 가지가 있어요. 거짓말을, 헛된 것을 멀리하고 그 다음에 가난하게도 부하게도 말라는 거예요. 구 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혹 내가 배불러서 하나님을 모른다 여호와가 누구냐 할까 하며 혹 내가 가난하여 도둑질하고 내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할까 두려워함이니이다. 아멘. 아멘. 우리가 부자가 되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런데 가난한 사람이 부자가 되어서 예수님을 잘 안 믿고 떠난 것을 저는 수없이 봤습니다. 가난할 때는 하나님 부자가 되면 주님을 위해서 죽도록 일하겠습니다. 선교하겠습니다. 건강을 잃을 때 건강만 주면 하나님을 위해서 죽도록 내 몸을 바치겠습니다. 그랬던 사람들, 건강이 회복되고 부자가 되면 하나님을 모른다, 여호와가 누구냐, 그런 사람들이 많더라 이거예요.
가난하면 남의 것을 도둑질하고 하나님 이름을 욕되게 하기 쉽기 때문에 하나님 너무 가난하게도 하지 말아주세요. 그렇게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세상 살면서 우리가 마음에 늘 확신한 것은 이거예요. 빌립보서 사 장 십구 절에 보니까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한 대로 너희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 아멘. 그래서 우리가 직장 가기 전에, 비즈니스 현장 가기 전에 눈을 감고 기도해야 돼요. 주님, 오늘 저의 필요한 모든 것을 채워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나의 삶을 통하여 주님의 이름을 욕되지 않게 도와주소서. 그렇게 기도해야 돼요. 그리고 세상에 나갑니다. 기도하고 나갔는데 근데 실패합니다. 그러면 눈을 뜨고 눈을 감고 또 기도해야 돼요. 주님, 오늘 저는 주님 앞에서 실패한 모습밖에 보여드릴 수 없게 되어서 너무나 죄송합니다. 이 못난 저를 불쌍히 여겨주세요. 성령님, 제발 저를 도와주세요. 이 인생이 어떻게 될 것 같습니까? 자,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 즉 범사에 주님을 인정하고 모든 것을 주님께 맡기는 사람의 생애가 어떻게 될 것 같습니까? 자, 시편 삼십칠 편 삼 절 말씀에 보니까 여호와를 의뢰하며 선을 행하라. 땅에 거하여 그의 성실로 식물을 삼을지어다. 또 여호와를 기뻐하라. 그가 네 마음의 소원을 내게 이루어 주시리로다. 아멘. 또 삼십칠 장 칠 편 오 절에 보니까 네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를 의지하면 그가 이루시고 네 의를 빛같이 나타내시며 네 공의를 종오의 빛같이 하시리로다. 아멘. 우리가 좋은 옷을 입고 무슨 명품을 들고 다니면 품위가 있는 것이 아니죠. 영적인 품위와 질서를 우리가 소유하는 것이 필요해요. 품위 있게 질서를 지킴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드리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자, 성령 충만한 사람일수록 무엇이 필요할까요? 신앙적인 품위가 필요해요. 품위. 즉 품격 있는 신앙생활이 요구된다는 거죠. 어째서 그럴까요? 무슨 일이든지 과하거나 지나치면 문제가 생기기 마련이므로 이 모든 것을 적당하게 해야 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자, 성경은 모든 것을 적당하게 하고 이렇게 말하죠. 너는 끝을 보거든 족하리만큼 먹으라. 과식함으로 토할까 두려우니라.
또 지나치게 의인이 되지도 말며 지나치게 지혜자도 되지 말라. 어찌하여 스스로 패망하게 하겠느냐. 이렇게 말합니다. 어떻게 우리가 신앙생활을 해야 합니까? 질서 있는 신앙생활을 하는 것이 필요해요. 즉 모든 것을 질서 있게 해야 됩니다. 여기 질서 있게 하라. 그래서 왜 그럴까요? 이 자유라는, 자율이라고 핑계대면 무질서하고 어지러워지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자, 하나님께서 질서의 하나님이시니까 우리도 무슨 일이든지 질서 있게 하는 것이 필요해요. 지금 우리는 어떻습니까? 질서의 하나님께 잘 배워서 모든 것을 질서 있게 하고 있는가? 자, 무질서한 신앙생활은 과감히 청산하고 무슨 일이든지 품이 있고 질서 있게 하고 있습니까? 묻고 싶어요. 하나님은 무질서나 어지러움의 하나님이 아니세요. 자, 혼돈의 세계인 것처럼 보여도 결코 혼동이 아니에요. 자연계는 혼란이 아니라 질서의 체계 속에서 움직이고 있다는 거죠. 흔히 자연 법칙이라고 일컫는 과학적 발견은 하나님께서 부여하신 질서에 대한 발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우리는 주님이 지으신 창조물들을 통해서 하나님 매우 질서정연하신 분임을 깊이 알 수가 있어요. 밤이 되고 낮이 되고 해가 뜨고 해가 지고. 자, 성령께서 이르시되 하나님은 질서의 하나님이십니다. 이것은 두, 두 가지 큰 의미가 있는데, 첫째는 하나님은 반드시 말씀을 통해서 일하시고 주님의 도구로 반드시 사람을 사용하신다는 거죠. 자, 둘째로 질서의 하나님이시라는 의미는 질서를 왜곡시키거나 무시하거나 파괴하거나 남용하는 자를 용서치 아니하시니 하나님의 말씀의 통로를 가로막거나 의심하는 자들을 용납지 아니하신다는 뜻입니다. 세 번째로 묵시가 없으면 백성이 방자히 행한다는 말씀대로 반드시 너희 가운데 선지자가 있어야 하니 교회 안에서 성도들을 함부로 대하고 외모로 판단하고 멸시하고 그 말씀을 비우는 자들은 하나님께서 엄히 다스린다고 그랬어요. 왜냐하면 교회는 하나의 영적인 군대예요. 그래서 너희는 영적 전투의 최전선 마지막 시대를 살고 있고 군대의 생명은 규율과 명령이기 때문이라는 거죠. 자, 영적인 눈, 귀, 깨닫는 마음이 없는 자들이 많습니다. 심지어 보고 들을 수 있게 해줘도 스스로 귀를 막고 눈을 가린 채 보고 들으려고 하지 않는 자들이 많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질서를 따라서 여러분 승리하기를 소원합니다. 오직 들을 귀 있는 자는 들으라 그랬어요. 나는 전했고 너희는 들으느니라. 내 말로 실족치 않는 자들은 다 복되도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 조화롭게 질서 있게 우리가 사시기를 바랍니다. 품위가 있어야 돼요. 크리스찬으로서 품위 있고 질서 있게 모든 것을 해야 된다는 거죠. 자, 오늘 하나님의 말씀대로 우리가 살도록 결단의 기도를 함께하면 좋겠습니다. 우리